예, 안녕하세요. 예, 이 책으로 보면은 에, 오늘 주로 구 장 또 십 장 일부를 이제 다루게 될 텐데요. 거의 이제 마지막 어, 그 내용에 지금 저희가 이르렀습니다. 지난 두 주 동안에는 에, 그 설계 그 이론에 대해서 어, 저희가 살펴봤고, 에, 오늘은 제 구 장에 좀 더 제가 치중해서 이제 말씀드리고자 하는데, 에, 이 기독교와 어, 과학 활동 어, 사이의 이제 관계입니다. 그래서 책에 보면은 뭐, 에, 아주 그 아주 명료하게 나와 있지는 않은데 대체로 그 내용이 이제 흘러가는 걸 이렇게 정리를 해보면은 에, 맨 처음에는 에, 이 과학이 그리스도인에게 적합한 활동이 아니다, 이런 주장이 있다는 거를 한 세 가지 정도 들고 거기에 대해서 이제 응수를 하고, 에, 그 다음에 이제 에, 그런 기독교인들이 왜 과학을 이제 에, 해야 되는가, 어, 또 과학을 하게 되는가, 그래서 거기에 대한 그 이유들을 에, 나열을 하고, 그 다음은 뭐 여러 작은 섹션으로 나눠져 있지만, 에, 이제 그것들을 다 합쳐서 보면은, 어, 이 기독교와 과학이 에, 그 과학의 이제 본질을 밝히는 거하고 기독 신앙하고가 상당히 잘 맞아 들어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 그렇게 크게 한 그 세 가지 이 섹션으로 나눠볼 수가 있을 거예요. 실제 책에는 뭐 여러 가지 그 딴 말들이 이제 많이 적혀 있지만, 에, 그리고 오늘 뭐 이 자리에서는 이제 과학의 에, 그 내용과 이제 기독교 사이에 소위 그 타이팔로지에 대한 그 서로 완전히 분리돼야 된다, 또 상보된다, 뭐 그런 내용들이 나오지만, 오늘 이 시간에는 주로 제가 그 구장에 초점을 맞춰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섹션이라고 할 수 있는, 왜 그러면 과학이 그리스도인에게 적합한 활동이 아니라는 생각이 있는 걸까요? 한 세 가지를 얘기하지만 뭐 세 번째는 거의 중요하지 않기 때문에 제가 두 가지만 뽑아서 이제 말씀드리자면은, 그리스도인 가운데 어떤 생각을 가진 분들이 있냐면, 그리스도인은 이 세상 일에 관심을 갖지 말아야 되기 때문에, 근데 이 세상 일 가운데는 과학도 포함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에, 그래서 이렇게 주장하는 사람들은 에, 그리스도인들은 그 복음 증거가 중요하기 때문에 에, 이제 복음 중, 에, 증거에만 치중을 해야지 그 이외의 세상 일은 에, 우리가 거기에 신경을 쓰고 시간을 투입하고 중요하게 여길 수가 이제 없다. 어, 이렇게 이제 에, 생각하는 에, 사람들이 이제 반대를 한다는 거죠. 어, 델 라치가 여기에 대해서 그 동의하는 것은 에, 구태여 꼭 그렇게 따져야 된다면 에, 복음 증거가 더 중요한 것은 나도 인정하겠다. 에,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에, 그러나 에, 기독교인의 삶이라는 것은 총체적인 거기 때문에 꼭 복음 증거냐 아니냐 이걸 꼭 항상 선택해야 되는 에, 이제 그런 에, 상황이 꼭 그냥 이거 아니면 저거다 이런 식으로 되진 않는다는 거죠. 심지어 공동체가 아니고 어, 개인의 경우도 어, 예, 그렇다는 겁니다. 어, 하나님께서 어떤 사람은 복음 증거 어, 하는 것으로 이제 거기에 집중하도록 부르셨지만 또 이제 하나님께서 어, 그 세상의 일을 하도록 에, 거기에 이제 주된 에, 시간과 정력을 쏟도록 또 그렇게 부르신 경우도 있기 때문에 에, 그, 에, 이런 식의 그 either or 식으로 생각을 해가지고 어, 과학은 불필요하다라고 얘기하는 것은 에, 크리스찬의 삶의 그 총체성을 이해 못하는 것이다. 이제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또 한 가지 에, 과학이 그리스도인에게 적합한 활동이 아니다라는 또 한 가지 주장은 첫 번째 것보다는 좀 더 심각하기도 하고 좀 더 일리가 있는 이제 그런 것입니다. 에, 그것은 과학이 본질적으로 기독교와 반대가 된다는 거예요. 이게 정말 에, 아주 참이면 우리는 과학을 절대 이제 하면은 이제 안 되겠죠. 그러니까. 그 왜 그럼 이, 이런 에, 생각을 가진 그리스도인들은 에, 과학이 본질적으로 기독교와 어, 이제 반대가 되느냐? 어, 예를 들면은 예, 과학에서 그 델 라치가 든 예를 보면은 예, 과학은 이제 결정론을 어, 이제 전제로 하고 또 결정론을 이제 받아들이는 가운데서 어, 그런 활동을 에, 해 나간다는 거죠. 근데 결정론을 받아들이면 결국 인간의 자유를 부인하는 게 되고 또 나아가서는 그 하나님도 개입할 틈이 없이 에, 결정론은 그 자체 인과관계로 모든 것을 설명하는 거니까. 어, 이제 이러기 때문에 어, 과학이 본질적으로 기독교와 반대된다. 또 그 뭐 진화론 얘기도 하고 있고, 또 빅뱅 이론도 뭐 이런 것들이 다 성경과 위배되는, 그래서 과학이 본질적으로 기독교와 어, 반대되니까 그리스도인은 과학 활동에 참여해서는 안 된다. 이런 식의 논조. 에, 여기 대해서 그 역시 그 데, 델 라치는 이렇게 이제 응수를 합니다. 이것은 에, 과학의 전제들을 융통성 없이 일반화시킨 것, 이걸 전체 에, 과학이 가지고 있는 에, 전제를 완전히 일반화시켜 가지고 어, 과학을 보는 그 견해가 이제 문제지. 예를 들면은 에, 과학의 이제 전제들을 융통성 없이 이제 일반화시킨 예로서 실증주의 예를 들고 있습니다. 경험론 실증주의. 그러나 우리가 이제 에, 어, 저자가 예로 들고 있지 않지만, 예를 들면 뭐 과학주의 같은 거, 과학주의도 이제 어떻게 정의를 내리냐에 따라 다르겠지만, 만약 과학주의 이런 쪽으로 한다든지 아니면 철학적 자연주의로 간다든지, 그 이런 것들은 과학의 전제들을 융통성 없이 일반화시킨 것이 문제지, 예, 과학이 항상 실증주의고 과학이 항상 과학주의고 과학이 항상 철학적 자연주의고 이런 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그래서 그 둘 사이에 좀 구별을 해야 된다. 이렇게 이제 응수를 하고 있습니다. 또 한 가지는 과학이 때때로 어, 반성경적인 이론을 산출하는 것은 사실이다. 그렇다고 해서 과학 활동 전체를 비난하는 것은 그렇게 합당하지 않다. 그래서 하나의 그 유추라고 그럴까, 이런 예를 들죠. 에, 그 잘못 요리된 음식을 먹어서 식중독에 걸리는 예가 있다. 그럴 수 있다는 거죠. 그렇다고 해서 어, 요리 전체를 비난하는 것은 에, 그건 너무 어, 잘못된 것이다. 뭐 이런 식으로. 어, 그래서 그 경우에는 잘못 요리된 에, 그것을, 에, 그 문제를 해결하고, 에, 음식은 우리가 에, 유용하다 이렇게 받아들여야 되는 것처럼, 에, 과학도 특별한 어떤 경우에 반성경적 이론 산출되는 건 사실 그건 그것만 에, 도려내든지 에, 그것만 딜하고, 에, 과학 전체 활동은 에, 우리가 얼마든지 기독교와 양립되는 것으로 얘기할 수 있다. 이 양립되는 것으로 얘기할 수 있다라는 것이 사실 나중에 제가 아까 말씀드린 세 번째 섹션이라고 얘기한, 예, 그것 거기에서 이제 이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에, 기독교인들 가운데 과학이 적합한 활동이 아니다라는 두 가지 반론에 대해서 이제 응수를 하고, 그 다음에 기독교인들은 그러면은 에, 이제 과학을 하는 이유가 이제 무엇이어야 하나, 또 무엇이 기독교인들로 하여금 과학을 하도록 만드는가 이제 물어볼 때, 에, 이것도 이제 뭐 아주 그, 에, 명확하게 이야기는 하지만 몇 종류인지는 조금 이제 흐릿하긴 하지만 에, 저는 한 다섯 가지 이유를 그 데이비드 라치 책에서 찾아가지고 정말 첫째 이유는 에, 피조계의 우리 청지기 역할을 이제 에, 인류가 해야 되는데, 우리 그, 에, 사람들이 해야 되는데, 에, 청지기 역할을 한다는 것은 이제 창조 세계를 돌보고 지키고 이제 이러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에, 그러면 자신이 돌보고 지켜야 되는 그 자연 세계가 어떻게 작동하는지 잘 알아야지만 돌보고 지킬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그것을 가장 잘할 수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이제 과학의 분야란다. 이렇게 이제 첫 번째 이유. 에, 둘째 이유는 첫 번째와 맞물려 있어요. 에, 둘째는 땅을 정복한, 이게 뭐 땅을 정복하는 거고 피조계의 청지기 역할을 한다는 것하고 서로 이렇게 맞물려 있죠. 완전히 똑같은 것은 아니지만. 아마 둘째 이유는 특별히 이제 소위 문화명령을, 문화명령이란 단어를 쓰고 있지는 않지만, 예, 그것을 좀 밝히려고 하는 것 같아요. 그 땅을 정복하려면 역시, 예, 과학의 지식이 필수적이다. 두 번째 이유를 그렇게 얘기합니다. 아, 셋째 이유는 인간은, 예, 알고자 하는 존재로 창조되었기 때문에 과학을 안 할 수가 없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에, 그 저자가 쓰고 있는 그 형용사 중에 영어 단어로 inveterate라는 말을 쓰는데 아주 재미난 겁니다. inveterate는 너무 우리의 이제 골수 깊이 어떤 본질이나 특성이 연관이 되기 때문에 어, 바꿀래 바꿀 수 없는 거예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inveterate smoker 하면은 이 사람은 도저히 담배를 끊을 수가 없는 사람이에요. 예, 이제 그거 비슷하게 에, 우리는 에, inveterate theorizer, 인간은 에, 정말 말릴 수 없게 항상 모든 것을 이론화하는 그런 존재라는 거죠. 하나님이 우리를 그렇게 창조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에, 그래서 인간은 언제나 사물을 알고 이해하고, 어, 이제 그걸 통해서, 어, 어떤 이론을 만들어내고 이제 하는 것이죠. 특히 에, 사물을 알고 이해하고 하는데 뭐, 에, 사회 세계도 있고 인간 자신도 있겠지만 이 자연과 관련해서도 이 자연의 작동에 대해서 에, 그걸 알고 이해하고 싶어 하는데, 에, 이, 이것이 바로 이제 과학, 과학과 연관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에, 인간이 이런 존재로 창조됐기 때문에 과학을 하지 않을 수 없다. 넷째 이유는, 어, 그 자연에 대한 과학적 탐구가 하나님을 아는 수단도 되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한다. 여기서 이제 하나님을 아는 수단이 된다는 것은 신학적으로 하면 자연계시와 연관이 됩니다. 일반계시, 자연계시. 그래서 이 자연을 통해서 하나님의 어떠함을 이제 알 수 있다는 거죠.
에, 또 자연에 대한 과학적 탐구, 하나님을 영화롭게 한다는 거죠. 그건 왜 그러냐면 하나님께서 어, 육 일 동안 온 세상을 다 지으시고 창조 세계를 지으시고 에, 참 좋다라고 이제 평가했는데, 하나님이 좋다라고 평가한 것을 어, 그것을 탐구하는 것은 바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길이다. 이렇게 그렇게 넷째 이유, 좀 신학적인 이유를 그렇게 이제 밝히고 있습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이유는 그리스도인들이 연약한 이들을 도우려면은 이 과학의 그 도움을 좀 힘입어야 된다는 거죠. 뭐 연약한 자라는 것은 병든 자, 굶주린 자, 가난한 자, 뭐 이렇게 얘기한다면, 병든 자는 이제 질병과 연관되니까 더 나은 치료법을 이제 발견하려면은 과학의 도움을 입어야죠. 그러니까 이 굶주린 자를 도우려면은 이 식량 또 생산성을 높여야 되니까 작물 생산법을 개선해야 되는데, 이러려면 역시 이제 과학의 도움을 입어야 한다. 그래서 이렇게 다섯 가지 이유를 들어서 기독교인들이 과학을 하는 이유에 대해 설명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이제 세 번째 그 섹션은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이런 식으로 설명을 하고 있지 않고 다른 그 서브 타이틀을 많이 붙이고 있지만 결과적으로 어, 이 과학이 에, 그 활동을 제대로 하려고 할 때 필요한 어, 여러 가지 조건들, 요것이 또 기독교 신앙에서 강조하는 것과 아주 잘 맞아 떨어진다는 거죠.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과학의 이제 일반적 특성이 기독교 신앙과 잘 맞아 떨어진다. 이 저자는 이것을 기독교와 과학의 토대들 뭐 이런 표현을 이제 쓰고 있는데, 어, 그 기독교 신앙은 어, 그 말하자면 어떤 인격적 존재가 에, 우리 인간에게 에, 그 인간에게 제약을 받지 않고 어, 이 세상을 아주 자유롭게 창조했다. 그렇게 우리가 얘기하고 있잖아요. 그러면 인격적 존재가 창조했기 때문에 인격적 존재는 뭐 여러 가지 가지고 중에 합리적인 요소를 빼놓을 수가 없죠. 그러니까. 어, 그래서 이 과학 활동이 근데 굉장히 합리적이라는 거죠. 지난번에 경험적, 어, 그, 우리가 세 가지 그, 예, 이야기한 것 중에 한 가지가 바로 어, 이제 합리적 그거 아닙니까? 또 우리의 그 인간에게 그 제약을 받지 않기 때문에 에, 과학은 항상 열린 마음을 가지고 탐구해야 되는데 이제 이게 연관이 되고, 또 그 인격적 존재가 자유롭게 창조, 필연적으로 꼭 이렇게 되도록 한 게 아니고 자유롭게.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경험적인 것이 또 연관이 된다.
에, 경험적, 에, 합리적, 에, 뭐 논리적, 뭐 이런 특징들을 우리가 지금까지 얘기해 왔죠. 객관적, 뭐 이런 것들. 에, 그리고 이제 피조 세계, 소위 코스모스예요. 에, 피조 세계를 우리가 코스모스라. 에, 코스모스는 에, 질서정연한 에, 그런 세계를 가리킬 때 코스모스란 말을 쓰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피조 세계는 질서 있고 어떤 균일성을 이제 가지고 있고, 그래서 이 과학이 지향하는 거하고 어, 이 과학의 어떤 가져야 하는 그 일반적 특성하고 어, 기독교 신앙이 잘 합치가 어, 이루어진다. 이렇게 일반적 특성뿐만이 아니고 과학의 또 구체적 좀 에, 그 특정한 요런 에, 성격과 또 기독교 신앙도 잘 합치되는 것을 이제 발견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과학이 과학으로서의 이제 활동을 이제 하려면은 몇 가지 전제들이 필요해요. 외부 세계의 실제성, 또 자연의 균일성, 어, 또 자연의 이, 이해 가능성과 그 과학을 하는 사람의 이해력, 이런 것들이 이제 필요한데, 이것들이 전부 그 기독교 신앙에서 강조하는 것들과 서로 이게 맞아 떨어진다는 거죠. 그러니까 외부 세계의 실제, 이것도 성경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우리와 상관없이 우리하고 상의하고 한 거 아니고 완전히 객관적으로 이 세상을 만들었잖아요. 여기 이제 이 세상에 객관적이고 독립적인 연구 대상이 되는 실제가 존재한다는 것이 나오게 되죠. 자연의 균일성은 우주를 통치하시는 하나님의 신실하심과 연관을 시킵니다. 저자는 신실하심. 이랬다 변덕스럽게 하죠. 여기서는 이루어지고 저쪽에서는 안 이루어지고 과거에 이루어지다가 나중에 또 조력모계식으로 바뀌고 변덕스럽지 않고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세우신 하나님의 명령에 의해서 통치되는 이런 창조계다. 그 다음에 이제 자연의 이해 가능성과 우리의 이해력, 에, 이것도 이제 에, 그 에, 에, 우리가 자연을 이제 이해할 수 있는 건 우리 이성 때문인데, 에, 이게 이제 하나님은 자연 세계도 창조하셨고 우리의 이성도 창조하셨고, 어, 그래서 거기에 서로 에, 잘 이제 맞아 들어가 조화를 이제 이룰 수 있도록 에, 그렇게 이제 되어 있다. 그래서 에, 과학의 에, 일반적 특성이든지 에, 그 에, 구체적 특성이든지 기독교 신앙과 잘 합치가 이루어진다. 뭐 그 외에도 뭐 이제 과학의 인식론적 가치들이라든가 또 과학자에게 요구되는 어떤 도덕적 품성이라든가 또 관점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에, 과학에서 주장하는 그런 내용들이 너무도 기독교 신앙과 잘 맞아 떨어진다. 이렇게 세 번째 파트로 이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예, 에, 다음 시간에는 이제 마지막인데 오늘 그 설명 안 한 것은 오히려 유형학에 대해서는, 즉 에, 과학의 구체적 내용과 기독교 사이의 관계의 몇 가지 패턴에 대해서는, 에, 타입에 대해서는 예, 다음 주에 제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